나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하나님의 자녀. 나는 하나님께 예배하는 하나님의 자녀. 온맘 다해 온 힘 다해 내 맘과 정성을 다해 하나님을 예배할 때 하나님 기뻐하시죠.
친구들 안녕하세요. 한 주 동안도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잘 지냈나요? 오늘도 우리 친구들 마음과 정성을 다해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대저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그 성실하심이 대대에 미치리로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믿음을 고백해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친구들, 3단원 주제에 함께 외쳐볼까요? 세움 튼튼 하나님 나라. 친구들, 3단원 찬양 함께 불러요.
여호와 이레 보이나요? 하나님 손길 세움 튼튼 평안 가득 하나님 나라. 나도 너도 야곱처럼 변화되어 살아가요. 너도 나도 요셉처럼 형통하며 사세요. 여호와 이레 바라봐요. 믿음의 눈으로 말씀 튼튼 소망 가득 하나님 나라. 말씀 튼튼 소망 가득 하나님 나라.
내가 노래하는 이유, 내가 춤을 추는 이유, 모든 이유 되시는 하나님. 내가 기뻐하는 이유, 내가 감사하는 이유, 모든 이유 되시는 하나님. 노래해, 춤을 춰봐요, 기뻐해, 감사드려요. 오직 하나님만을 위하여, 오직 하나님만을 위하여. 내가 노래하는 이유, 내가 춤을 추는 이유, 모든 이유 되시는 하나님.
내가 기뻐하는 이유, 내가 감사하는 이유, 모든 이유 되시는 하나님. 노래해 춤을 춰봐요. 기뻐해 감사드려요. 오직 하나님만을 위하여, 오직 하나님만을 위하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언제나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지금도 예배의 자리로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성령께서 이 시간 함께하사 우리 아이들 비록 어리지만 살아계신 예수님을 마음 깊이 믿으며 주님의 말씀을 잘 듣고 즐거움으로 행하는 우리 친구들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세요. 또한 우리 아이들을 양육하는 모든 부모님들에게 힘을 주시고 위로해 주셔서 먼저 하나님 앞에 바로 서 있게 하시고 사랑으로 모든 아이들을 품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를 언제나 옳은 길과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시는 주님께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 속으로 떠나요. 신나는 말씀 여행 지금 출발합니다. 모두 모두 떠날 준비됐나요? 레디 성경보에 올라타고 하나님 말씀 속으로 말씀 보에 올라타고 예수님 사랑 속으로 말씀 속으로 떠나요. 신나는 말씀 여행 지금 출발합니다. 지금 출발합니다.
3단원 암송구절 함께 불러보아요.
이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창세기 39장 23절 하반절.
친구들은 기쁜 일이 있을 때는 어떤 표정을 짓나요? 이렇게 행복한 표정을 지을 거예요. 몸이 아프거나 슬플 때는 어떤 표정을 짓나요? 이렇게 힘들고 슬픈 표정을 짓겠지요. 속상하거나 화가 날 때는 어떤 표정을 짓나요? 아마 이렇게 무서운 표정을 지을 것 같아요. 오늘 말씀 속에서 만날 요셉은 처음에는 슬픈 표정이었었대요. 그런데 이렇게 행복한 표정으로 바뀌었대요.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우리 친구들 말씀 속으로 쏙 들어가 만나보아요. 다 같이 말씀 속으로 출발! 오늘 말씀 제목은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하세요. 오늘 본문 말씀은 창세기 45장 8절이에요. 우리 친구들 함께 읽어볼까요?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창세기 45장 8절 말씀. 아멘. 애굽의 왕 바로가 이상한 꿈을 꾸었어요. 꿈에서 깬 바로는 걱정이 되어서 이 꿈이 어떤 꿈인지 설명해 줄 사람을 찾았어요. 그런데 아무도 바로의 꿈을 설명해 주지 못했어요. 그런데 바로는 요셉이 꿈을 잘 설명한다는 이야기를 듣고 감옥에 갇혀있던 요셉을 불렀어요. 바로는 요셉에게 자기가 꾼 꿈을 이야기했어요. 꿈에 야위고 못생긴 소 7마리가 살찌고 아름다운 소 7마리를 삼켰다. 그리고 다시 꿈을 꾸었는데 가느다란 7 이삭이 튼튼한 7 이삭을 삼켜버렸다. 요셉은 꿈을 설명했어요. 하나님께서 앞으로 일어날 일을 미리 보여주셨습니다. 애굽에 7년 동안 큰 풍년이 든 다음 7년 동안 큰 가뭄으로 먹을 것이 부족해질 거예요. 지혜로운 사람을 뽑으셔서 풍년이 드는 동안 곡식을 모아 가뭄을 준비해야 합니다.
바로는 요셉의 설명을 듣고 매우 만족했어요. 요셉이 꿈을 설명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이 지혜를 주셨기 때문이에요. 바로는 요셉을 총리로 세워 애굽의 모든 일을 맡겼어요. 요셉의 말대로 7년 동안 풍년이 들어 곡식이 넘쳐났어요. 요셉은 곡식을 잘 모아서 잘 두었어요. 7년이 지나자 요셉의 말대로 가뭄이 시작되었어요. 요셉은 모아둔 곡식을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었어요. 고향에 있는 요셉의 가족도 가뭄이 들어 먹을 것이 없어 배가 고팠어요. 그런데 애굽의 곡식이 많다는 소문이 들렸어요. 요셉의 형들은 먹을 것을 구하러 애굽으로 갔어요. 애굽에 도착한 형들은 바닥에 엎드려 애굽의 총리인 요셉에게 절했어요. 형들은 요셉을 알아보지 못했지만 요셉은 형들을 알아보았어요. 이리 가까이 오세요, 형님들. 제가 요셉입니다. 형들은 오래전에 요셉을 애굽의 판일 때문에 걱정하며 무서워했어요. 하지만 요셉은 형들을 용서하고 끌어안으며 말했어요. 저를 애굽의 판 일로 무서워하지 마세요. 하나님께서 저를 형들보다 먼저 이곳으로 보내셔서 많은 사람의 생명을 구하게 하셨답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을 하셨어요. 요셉은 형들과 아버지를 애굽으로 모시고 와서 살게 했어요. 요셉은 언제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인도하신다는 것을 믿었어요. 요셉은 형들 때문에 애굽에 팔려와서 감옥에 갇히기도 했어요. 두렵고 슬펐지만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심을 믿고 이 모든 어려움을 잘 이겨낼 수 있었어요. 요셉은 평안과 소망이 가득한 얼굴이 되었어요. 이처럼 요셉을 인도하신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를 인도하고 계세요. 친구들도 두렵거나 슬픈 마음이 들 때가 있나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두렵고 슬픈 마음이 어떻게 바뀔까요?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을 평안과 소망으로 가득 채워주세요.
이 친구는 새로운 유치원에 가야 해서 마음이 떨리고 불안하대요. 친구들도 이런 적 있나요? 이럴 땐 누구를 기억해야 할까요? 그래요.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해요. 하나님을 생각하니까 불안한 마음이 평안하게 바뀌었어요. 국면대회를 위해 열심히 연습하고 있는데 막상 많은 사람들 앞에 나가려니 부끄러워요. 이럴 땐 누구를 기억해야 할까요? 그래요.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해요. 하나님을 생각하니까 부끄러운 마음이 평안해졌어요. 할 수 있다는 마음으로 바뀌었어요. 엄마가 내 마음도 모르고 혼을 내서 속상했어요. 이럴 땐 누구를 기억해야 할까요? 그래요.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해요. 하나님을 생각하니까 다시 엄마를 사랑하는 마음, 평안한 마음으로 바뀌었어요. 우리 친구들도 때로는 무섭고 어려운 일이 있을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함께 계시다는 것을 꼭 기억해요. 하나님께서 슬프고 불안한 마음을 평안한 마음, 소망의 마음으로 바꿔주세요. 친구들, 다 함께 하나님께 기도드려요. 하나님 아버지, 요셉을 끝까지 인도해 주신 것처럼 언제 어디서든 우리를 인도해 주심을 믿어요. 무엇을 하든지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만 따라가는 저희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아버지, 주님이 정말 좋아요. 나의 마음 주님께 모두 드립니다. 내게 주신 주님의 그 사랑 크고 놀라워 감사하며 나의 삶 모두 드립니다. 두 손 모아서 주께 드려요. 사랑하는 아빠 하나님 기뻐 받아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물을 드립니다. 이 예물을 기쁘게 받아주시고 하나님의 나라에 귀하고 아름답게 사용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워크북 인증한 친구들을 칭찬합니다.
여호와 이레 보이나요? 하나님 손길 세운 튼튼 평안 가득 하나님 나라. 나도 너도 야곱처럼 접하되어 사랑하.
주기도문으로 유치부 주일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우리 유치부 친구들, 한 주 동안도 하나님 나라를 튼튼하게 세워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로 약속해요. 그럼 다음 주에 기쁘게 다시 만나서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샬롬!